그렇지. 자, 턴할 때 앉아주면서 스키 꾹 눌러주고 턴이 끝났지. 그러면 다시 일어나주고. 그렇지. 자, 대각선으로 쭉 오는 거야. 선에 따라 쭉 와. 그렇지. 옆으로 쭉 가는 거야. 자, 턴할 때 왼발 쭉 다운하면서 그렇지. 쭉 앉아주면서 눌러줘. 그렇지. 바깥발만 눌러야 돼. 안쪽 발도 누르면 안 돼. 한쪽 발만 눌러. 한쪽 발만. 그렇지. 하이 몸무게를 한쪽 스키에 다 싣는 거야. 그렇지. 잘하고 있어. 오른발 꾹. 그렇지. 멀리 보고. 팔 이렇게 크게. 그렇지. 좋아.